오늘 우리가 함께 하실 말씀, 우리 요한복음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 제가 먼저 이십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민망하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신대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우레가 울었다 하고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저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러라. 아멘. 어, 우리 예일중앙교회에 있어서 십일월 달은 감사의 달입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어, 우리 셋째 주에 추수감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일월 달은 감사절이 있는 달이기도 하지만 어, 오늘은 어, 우리가 또 예일중앙교회가 어, 설립된 지 육 주년 되는 어, 그런 날입니다. 우리 설립 예배를 어, 십일월 구일 날 드렸으니까 어, 오늘 딱 육 주년 되는 그런 날입니다. 교회 어, 생일입니다. 어, 우리 그 둘째 아드님께서 생일이 십일월 구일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laughs> 네, 어, 생일이 되는 날은 보니까 생일 맞은 사람이 최고 권력을 누리더라고요. 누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든지 자기 마음대로 하고 나서 나중에 생일이잖아 딱 <laughs> 하면 모든 것이 다 끝나는, 예, 어, 그렇습니다. 어, 교회 생일이죠. 교회 생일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어, 저에게 두 가지 마음이 듭니다. 어, 어떤 마음이 처음에 드냐면 어, 먼저 첫 번째는 당연히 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 교회를 세우시고 어, 이 교회를 어, 이끌어 가시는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어, 저 사실 저는 어, 제가 자라온 교회 외에는 별로 가본 교회가 없습니다. 음, 뭐 무엇을 배우러 다른 교회 가본 적도 별로 없습니다. 뭐 아니 그렇단 말이야, 뭐 이렇게 하면서 <laughs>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자랐던 교회, 그리고 전도사, 부목사 했던 뭐 다 잘 아시는 예일교회, 예, 그 교회밖에 어, 없습니다. 그러다가 어, 최근 여러 교회를 다녀보게 되었습니다. 여러 목사님들도 뵙고 또 그분들의 이야기를 잠깐씩 잠깐씩 들을 수 있, 있었는데 정말 우리 교회는 어, 좋은 교회입니다. 어, 예배당만 좋다, 어, 그런 의미 아닙니다. 예배당도 좋고 어, 정말 우리 교회는 좋은 성도님들로 이루어진 어, 교회입니다. 어, 교회에서 예, 뭐 교회 중직을 맡으신 분들이 어, 잠깐 목사님 좀 뵙자 그러고 어, 다음 주부터 나오지 말라 그러고, 예, 그런 일들이 어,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예, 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마음이 철렁했습니다. 예, 예. 아, 그런 교회가 있구나. 예, 정말 어, 우리 교회에서는 상상도 못 해봤고 생각도 못 해봤던 일들이 아, 정말 이 한국 교회에서 이루어지고 있구나. 너무 놀랐다는 식으로 다른 목사님들한테 얘기했더니 어머, 그런 게 뭐 너무나 많다는 식으로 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정말로 어, 좋은 교회에 다니고 있구나. 어, 그 이후에, 그 이후에는 제 마음을 먹었습니다. 뭐 사역에 힘들다 뭐 이런 얘기 절대로 안 하기로, 예, 다짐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정말 좋은 교회입니다. 예일중앙교회 목사라는 것을 어, 어디 가든지 간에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정말로 그것을 하나님께 어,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로 어제 생일을 맞으면서 드는 생각은 무엇이냐면 바로 미래에 대한 생각입니다. 생일을 맞이하면서 감사와 동시에 미래에 대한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고, 그러면 우리 교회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정체성은 누가 뭐라고 해도 예수 이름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우리 교인 전부가 다 예수 이름이 체질화되어야 합니다. 예수 이름 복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고 그것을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에게 모두가 다 체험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한국 교회에 예수 이름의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우리 교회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쓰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 한국 교회가 함께 걱정하고 있는, 모두가 걱정하고 있는 다음 세대들에게도 예수 이름의 복음은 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에 예수 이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고 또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의 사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일중앙교회가 영향력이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참 감사하게도 우리 예일중앙교회의 사명이다, 사명 선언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말씀 제목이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라고 하는 것이 말씀의 제목입니다. 특별히 어떤 본문을 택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본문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러한 제목이 이렇게 탁 나왔습니다. 이럴 때 그, 어, 설교자가 가지는 그런 어떤 희열이 있어요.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딱 맞춰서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는가. 예? 한 주도 빨리도 아니고 한 주도 늦게도 아니고 오늘 딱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가. 사실, 어, 이런 어떤 우리 특별한 우리 창립 기념주일 같은 것들을 맞으면 어, 어떤 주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근데 계속해서 우리가 요한복음 말씀을 읽어오고 있었는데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제목으로 오늘 말씀이 딱 전해졌, 어, 정해졌습니다. 이 말씀은 정말로 우리 예일중앙교회의 사명이고 사명 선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백, 우리의 결단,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사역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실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지만 또한 이에 동시에 우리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이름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살펴볼 때에 여러 차례에 걸쳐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의 이름을 상속받아 가지고 오셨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상속받아 가지고 오셨으니까 당연히 예수 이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던 이름을 상속하셔서 보내셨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예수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 아버지도 가지고 계신 이름이고 아버지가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아들에게 주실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또한 아들이 함께 가지고 있는 이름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도 가지고 계셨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아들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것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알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여, 당신의 이름이 당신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예, 뭐 직역하면 아버지의 이름, 우리 의역해서 아버지의 이름이지만 당신의 이름, 예, 이렇게 신, 어, 헬라어 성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실제로 들린 말씀이었어요. 그냥 예수님의 생각에 들린 말씀 아닙니다. 예수님께만 들으신 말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우레소리가 났다, 천둥치는 소리가 났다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천사가 예수님께 말씀하신 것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세요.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그리고 영광스럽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계속해서 읽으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서 곧 말씀하시기를 이제 이 세상에 심판이 이르렀으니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무엇인지 그 내용이 아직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어요. 잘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그렇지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말씀, 바로 그 말씀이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내가 이미 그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였고 그리고 그 이름을 영광스럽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결국은 우리를 위한 것이고 그것은 무엇이냐? 이 세상 심판이 이르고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에요. 우리 이 말씀을 사실 잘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어떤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나는 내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오셨고 나의 죄를 위해서 피 흘리셨고 그래서 나는 구원받았고 하는 것으로만 사실 그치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우리가 잘 들어야 정말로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본문, 본문 말씀 읽은 것은 분명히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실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죽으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예. 이 말씀을 어, 이거 읽고 나중에 정말 전쟁에 나가서 이 말씀을 선포한 사람이 누구죠? 네, 이순신 장군. 예, 이순신 장군. 예. 똑같은 말을 성경에서 들었는지 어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이야기를 하죠. 예. 그리고 나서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고 삼십이 절에 보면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죽으심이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우리에게 그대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사건을 암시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제일 처음에 읽은 말씀, 이 십자가에 달리실 것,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바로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제 종합해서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어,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아버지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버지의 이름, 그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근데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한 일이라는 것이죠.
아들이 영광스럽게 하신 일은 무엇인가? 바로 십자가 사건이에요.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그것입니다. 그 결과입니다. 그 결과 무엇이에요? 바로 죄 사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사함을 얻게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요? 세상 임금을 멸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세상 임금을 멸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세상 임금은요, 여전히 그때까지 있었습니다. 세상 임금이 가지고 있었던 그 무기는 무엇이었냐면 사망 권세였어요. 죄에 종된, 종된 자들에게 마음껏 휘두를 수 있는 그런 무기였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들, 죄인이 된 사람들을 정말 사망 권세를 휘둘러 가지고 다 죽여버리는 일을 지금까지 했던 것이요. 세상 임금 된 자가 그렇습니다. 세상 임금은 바로 마귀를 말하는 것이고 사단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 사단이 가지고 있었던 무기가 사망 권세였고 죄의 종된 자들에게 마음껏 휘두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실 그 보면 이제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많이 들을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어 이제 뭐 크리스찬들, 신학자들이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에덴으로 돌아가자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도 뭐 그 이야기를 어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요새 무슨 환경신앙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에덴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에덴 동산이 어딘지 찾는 연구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정말 많은 돈을 fundraising을 해가지고 에덴 동산을 찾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누가 에덴 동산을 찾았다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거짓말입니다. 예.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예, 화염검으로, 화염검도 그냥 화염검이 딱 하나 서 있는 게 아니라 화염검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빙글빙글빙글 도는지 뭐 어떻게 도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돌아가는 것 화염검으로 지키셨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찾았으면 죽었을 것이고, 예. 어, 그 다음에 살아와서 찾았다라고 얘기한다면 거짓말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예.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어, 그런데 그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것의 실체가 무엇이냐면, 에덴 동산은 정말 환경이 좋고 뭐든지 다 따먹으면 되는 그런 어떤 뭐 낙원 같은 곳으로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곳에 인간을 속이는 것이 그대로 있는 곳이 에덴 동산의 실체예요. 뭐예요? 마귀, 사단. 예, 이것이 그대로 아직도 남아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나 요한계시록을 보면 천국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것들을 봅니다. 천국에 대해서 묘사할 때 뭐라고 얘기하죠? 어린 양이 사자들과 뛰놀고, 예, 뱀의 굴에 손을 집어넣어도 해를 당하지 아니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에 보면 더 이상 그곳은 눈물이나 슬퍼하는 것이 없는 곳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더 이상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우리에게 우리를 상하게 하거나 우리에게 상처 주는 것이 없는 곳이 바로 천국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그것이 그 존재가 무엇이에요? 바로 마귀, 사단이 그렇게 하는 것인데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곳에 환경이 좋다는 이유로 그냥 막연하게 돌아가자, 그곳으로 돌아가고자 한다면 인생을 너무나 모르는 철부지 같은 그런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순수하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인생의 굴곡을 한 번이라도 겪어본 사람이라고 하면 그렇게 절대로 말할 수 없습니다. 인간에게 병을 주고 속이고 괴롭히는 것이 여전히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전혀 유익을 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복된 소식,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죄로부터, 죽음의 저주로부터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 소식임과 동시에 그 사망 권세를 가지고 여전히 우리를 괴롭히고 있던 그 사단 마귀를 멸하신다는 소식이 우리에게 있어서 진짜 복음이고 진짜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정말 복음에 대해서 반만 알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쩌면 이 비율로 봤을 때 그것이 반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예, 인간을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만큼의 그 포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비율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확실히 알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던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은 물론이요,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 그 사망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정말 죽이려 하고 있는 그 세상 권세 잡은 자, 공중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멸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그 사실이 우리에게 유익이고 복음이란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서 마귀가 바로 십자가 위에서 무장해제되었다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그 요한복음의 말로 하면 세상 임금은 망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모든 일들이 바로 어떤 일이냐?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신 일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 이름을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영광스럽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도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이고, 아들이 오셔서 하신 모든 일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한 것이다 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계획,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모든 계획, 마귀를 멸하시려는 모든 계획, 그 모든 계획, 또한 그뿐만 아니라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순종하셔서 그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성령님께서 오셔서 그것을 증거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적용되게 하시는 이 모든 일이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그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신 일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들, 성부와 성령, 성자와 성령께서 하신 이 모든 일들이 예수 이름의 사역이고 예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미 영광스럽게 하셨고 또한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 말씀과 굉장히 비슷한 말씀을 예수님께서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마지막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또 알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하시는 일, 영광스럽게 하셨던 모든 일들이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바로 예수 이름의 사역, 즉 예수 이름을 알리셨고 알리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께서는 영광스럽게 하셨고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시는 그 일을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 이름을 알게 하였고 예수 이름을 알게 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영광스럽게 하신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이름을 알리시고 알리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영광스럽게 하신 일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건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처음 예배 시작할 때 불렀던 찬양, 우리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이하의 말씀 가지고 우리 하는 찬양 아닙니까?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십자가의 사건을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그때 이루어졌던 일들이 무엇이냐? 정말 공중권세 잡은 자, 정말 세상 임금, 그 세상 임금이 요한복음의 표현으로 하면 그 세상 임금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은 것이다 라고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서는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이름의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신 모든 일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모든 일들, 성령님이 지금도 역사하시는 모든 일들을 다 포함하는 것이 바로 예수 이름의 사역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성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신 것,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의 성령 하나님의 그 역사를 모두 포함하는 것이 바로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일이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든 역사하심을 믿고 우리 입으로 시인하고 우리에게 적용시키고 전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이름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가지고 계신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이름을 불러야 하고 예수 이름을 불러서 그 이름의 역사하심을 경험해야 되고 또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아버지여 당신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외침일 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의 외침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께서 함께 가지고 계시던 그 이름을 조금 전에 말씀드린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그 이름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고 또 계속해서 알게 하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던 그 예수 이름을 우리도 갖게 된 것이요, 우리도 알리셨으니 우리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함께 예수 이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외침도 예수님의 외침과 같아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버지여, 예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외침이 우리 외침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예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일중앙교회 사명이고 또한 사명 선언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신 모든 일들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시기 위해서 하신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시작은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영광이 예수 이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일이 다 예수 이름의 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우리 매일매일의 삶에서 건강을 누리는 것도, 학생들은 학문을 지배하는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도 예수 이름의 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경제의 흐름을 지배하는 것도 모두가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며 예수 이름의 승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이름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도 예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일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고난이 따르게 되어 있고 예수 이름의 복음을 증거할 때 악한 것들이 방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것만이 예수 이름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뒤로 물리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우리의 외침은 아버지여 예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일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 말씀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사명 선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어떤 특별한 분만, 분만의 사명이 아니라 예일중앙교회 전체의 사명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일곱 살 되는 거잖아요. 일곱 살, 여섯 살 지나갔으니까, 만 여섯 살 지나갔으니까 일곱 살 되는 거예요. 네. 일곱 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미운 일곱 살, 예. 미운 일곱 살. 어, 예전에 그랬고요. 예. 요새는 미운 세 살, 예. 죽이고 싶은 일곱 살, 뭐 이렇게 <laughs> 그렇게 얘기한다고. 예. 예. 애들 키우시는 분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교회가 일곱 살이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 예. 우리 어, 많이 고민했었는데 우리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면서, 대표 기도하시면서 쫙 여러분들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번 주에는 특별히 어, 설교 앞에 어, 목사님의 기도를 그냥 붙이려고 그렇게 어, 생각 중입니다. 예. 어, 우리 예일중앙교회 일곱 살이 되어서 이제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가, 이제 정말 성숙을 향해서 나아가는 예일중앙교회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버지여 예수 이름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 사명 선언 가운데 또한 정말 이 사명 선언을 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이름의 축복을 그대로 간직하시는, 그 축복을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또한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때 우리 정말 감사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던 그 이름을 우리에게 알리시고 또한 우리도 갖게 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 예일중앙교회에 알리셨고 우리 예일중앙교회에 속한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들 알게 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버지여 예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소원이, 그 외침이, 그 고백이, 그 선언이 우리에게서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부를 때마다 예수 이름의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 이름 전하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감사하시면서 또한 결단하시면서 또 우리의 부족한 연약한 모든 것들 회개하시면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